네, 오늘 우리 사순절 새벽기도의 둘째 날 모두 잘 오셨습니다. 먼저 우리 찬송가 이백십육 장, 이백십육 장 찬송 부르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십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이 이백십육 장은 참으로 귀한 찬송인데 우리 일 절을 보면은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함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오늘 우리 성도들 잘 나오셨습니다. 사 절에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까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주님께 이 몸을 바치고 주님을 위해서 살겠고 형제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할 터인데, 하나는 <coughs> 교회 나오면서도 마음의 상처를 받았고 또 실패하고 좌절되고 또한 질병으로 안타까워하는 우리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또 이로 인해서 우리 잃은 양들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많이 있지만은 우리 교회도 잃은 양들이 있는데 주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실패하고 좌절되고 마음에 상처받고 또 교회를 떠난 우리 잃은 양들 주님 앞에 돌아오고 주님의 사랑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심령 시대마다 하늘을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께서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동행해 주시 주여 하나님 아버지를 함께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 함께 주시 함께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주께서 함께 주시옵소서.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주시옵소서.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님 동행하시고 주님 아버지 주시 하나님 아버지 함께 주시옵소서. 함께 함께 주시옵소서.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함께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닥친 큰 지진으로 말로 다 할 수 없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이 그 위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 구호와 생명 살리기와 또한 복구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칠 줄을 모릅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이 저들을 강권하셔서 속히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코로나십구 질병이 하나님 정말로 주님 앞에 돌아올 때에 온전히 사라지게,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렇게 참으로 어두운 밤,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도 주님 고난을 기억하며 십자가 사랑 앞에 모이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우리 재직들, 청년들, 이렇게 귀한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복의 근원의 기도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게 하옵소서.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한 우리 남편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 부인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자리에서 눈물로 사랑으로 기도할 때에 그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잃은 양들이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이 몸된 교회에 성령의 단비가 내려주시고 은혜의 단비가 시온의 산들에 내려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메마른 땅에 시냇물이 흘러가게 하시고 사막의 꽃이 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지고 온 기도 제목 반드시 응답받고 돌아가는 놀라운 은혜의 새벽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어, 교재에 있는 대로 있는데 오늘 오십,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천삼십삼 면, 천삼십사 면 정도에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인데 오늘은 사 절부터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좀 긴 말씀입니다. 좀 어려운 말씀이 될 터인데 일단 우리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네. <clears throat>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끌어짐은 마땅히 형벌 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하나로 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모두 잘 나오셨습니다. 어, 제목을 좀 바, 바꿉니다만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이 차 대전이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이 차 대전은 크게 유럽 전선과 태평양 전선으로 나누는데, 그 유럽 전선에서는 핵심되는 나라가 독일이고 태평양 전선에서는 일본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개에 다 해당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달에 유럽, 독일이 항복하면서 유럽 전선이 끝나고 나머지는 태평양 전선 일본이 팔월 십오일 한 삼 개월 뒤에 일본이 패망함으로써 이 차 대전이 끝나게 되는데, 이 차 대전이 끝나기 직전인 천구백사십오 년 봄에 이 태국과 미얀마 접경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일본이 얼마나 기세가 등등한지 우리나라는 말할 것도 없어요. 중국까지 다 먹어가지고 이제 태국, 미얀마까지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그게 영국 보호령이거든요. 그래서 영국 군대가 들어왔어요. 근데 영국은 멀고 또 병력이 없어가지고 그 전투에서 한 중대가 완전히 반이 죽고 반이 포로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군들이 그 거기 미얀마 그 태국 쪽에 있는 그 건물 하나를 잡아가지고 거기다가 포로들을 다 집어넣어가지고 포로 수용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영국군 중대장 한 명과 그 다음에 중대원들 한 이십여 명이 거기에 이렇게 수용되어 있는데, 뭐 참 죽이는 거죠. 일본 군대. 일본 군대 막강합니다. 정말로 어떻게 그렇게 강한 군대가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어느 날 이 탄약고를 열어보니까, 탄약고를 해서 거기 무기, 무기고, 무기고거든요. 무기고를 열어보니까 막 총이 한 이십 개 정도가 없어지고 탄약, 탄약이 막 몇, 몇 상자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대포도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의 일본군 <clears throat> 지휘관이 이 영국군 포로들을 전부 다 불러내놓고 누가 가져갔냐 이거예요. 누가 가져갔냐 이거예요. 근데 가져간 사람이 없으니까 가만히 꿀먹은 먹은 거예요. 통역을 통해서 누가 가져갔냐 나오라. 안 나오죠. 가져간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본군 지금 화가 나니까 그 일본 군사들 다 둘러서 총 다 대. 그리고 긴 말 하지 않는다. 내가 열셀 때까지 나오라는 거야. 가져간 놈 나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셉니다. 일곱, 여덟. 근데 막 이 초 후에 다 쏘는, 쏠라, 쏘는 거예요. 뭐, 그, 뭐, 포로, 그, 뭐, 죽여. 아무.
그런데 중대장이 딱 있더니 잠깐 내가 가져갔더라. 그러니까 막 진짜 미안합니다. 이 나쁜 그러면서 딱 잡아가지고 끌어가서 총으로 쏴버렸어요. 난사를 했어요. 그, 그때 중대장이 끌려갈 때 그 중대원들이 그런 거예요. 아, 저, 저, 막 저 사람이 가지고 우리 죽, 죽을 뻔했잖아. 그래가지고. 그런데 난사해서 죽였는데 조금 뒤에 막 소리가 나더니 막, 막 탱크 소리 막 같은 거 막 나오더니 거기서 일본군들이 전투에 나갔다가 그 가져왔던 그 탄약하고 총 그대로 갖고 돌아오는 거예요. 일본군들이 가져간다는 얘기를 안 하고 가져가서 싸, 싸고 나오는 거예요. 그때에 살아남은 병사들이 욕을 했어요. 저 총대장 저 사람 때문에 우리 죽였는데 죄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데 내가 자기도 물론 죽어요. 그 병사들인데 하도 일본이 말이 안 통하니까 뭐 가져갔다고 해놓고 가져갔다고 해놓고 죽인다는 건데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그때에 그 영군 병사들이 참을 못 참은 거예요. 나 때문에 저 중대장. 그래서 일본이 이제 패망을 했습니다. 돌아올 때에 자기들이 있는 것을 꽃 다 바치면서 중대장님, 중대장님이 나를 살리셨습니다. 중대장님이 나를 살리시는 거 헛되지 않도록 살겠습니다. 그러면서 깜짝하게 영국으로 돌아와서 아주 귀한 삶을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거예요. 오늘 우리 사 절, 오 절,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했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탐. 여기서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뭐냐면 우리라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우리라는 말이고 하나는 예수님을 그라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창에 찔린 것은 나의 허물이야.
그 영국군 병사들이 욕을 했어요. 저, 저 중대장 때문에 우리 지게 됐는데, 저 중대장 때문에 우리 지게 됐는데, 예수님이 빌라도의 뜰에서 제가지고 쭉 십자가 질던 사람들이 저, 저, 저놈, 저놈, 저놈이 하나님, 하나님 징벌받아서 마땅한 놈이다. 근데 그 손가락질 하는 게 바로 나입니다. 나예요, 사실은. 그 현장에 이천 년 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저는 저 사람 때문에 저놈 나쁜 손은 저 하나님께 징벌 하던 사람이 나예요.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창에 질렸고 예수님 나 때문에 채찍에 맞으셨고, 그리고 하나님은요 정말 잔인하셨습니다. 예수님 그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다 지고 가라는 거예요. 다 지고 가라는 거예요. 다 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창에 찔 때마다 양창직 목사 살려주세요. 매맞을 때마다 홍길동 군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두 번째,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묵묵히 참으셨어요. 오늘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했도다. 제가 이스라엘과 호주에서 이 양들을 털 깎는 걸 보는 게 보니까 그 양들이 털 깎는 게 굉장히 아픕니다. 그런데 그냥 울으면서 참아요. 아무 말 안 해요. 예수님 그 벌거벗기고 가시면류관 쓰고 막 로마군들이 채찍으로 때릴 때 살점이 튀쳐나오는데도 참 주님 하나님 제가 제가 짊어져 제가 짊어져 제가 짊어져. 오늘 우리에게 권사님들도 이런 재직들도 보면은 그렇게 어려움 당한데도 하나님 저의 허물입니다. 제가 기도하지 못해서 우리 아들이, 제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못해서 우리 딸이 어려움 당하고 전부 다 그냥 참아요. 모든 것을 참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묵묵히 그 고난을 참으신 십자가였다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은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나, 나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요거 여러분들 좀 시간이 갔습니다만 제가 요걸 말씀드릴게요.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은 제가 이, 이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사야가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기 칠백오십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기록한 건데 예수님 오시기 칠백오십 년 전에 이러더니 그대로 일어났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십자가가 꼭 져야만 되는 십자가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니 하나님 보좌 우편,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어요, 예수님이. 근데 예수님이 그 승리하게 된 것은 어떤 가지냐면 첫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오늘 말씀에 보면은 기도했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이 잔을 지나가지 않게 하고선 지나갈 수 있으면 지나가 주세요. 그러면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오늘 보면은 그 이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했어요. 내가 죽기를 각오하고 결단을 하면서 기도했어요. 두 번째는요, 범죄자랑 똑같아. 끌려올 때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 제, 차, 제작 때 말씀 끌려올 때 정신이 없어 말하지만 가서 십자가 위에서 골고다 보니까 한쪽에 강도, 한쪽에 강도, 그리고 예수님 똑같아. 범죄자. 오늘 말씀에 그런 죄악을 범한 자가 거짓을 하지 않, 않는데 범죄자는 똑같이. 그래서 제가 이틀 전에 주일날 찬양 예배 때 말씀드린 대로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이고 저 사람 저 사람 저 그럼 십자가에서 내려와. 아이고. 또 대제사장과 장로와 서기관들은 남은 구원하였는데 자기는 구원하지 못했다. 자기 저 사람 하나님 아들이리. 옆에 있는 강도들이 이, 이 나쁜 건져내라는 거예요. 그런 그런 비참한 그런 상황이야. 그러한 상황인데 그 범죄자라 역경을 받고 고통당하고 비난당하고 욕먹는데도 예수님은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 지나가는 사람들 용서해 주세요. 대제사장들, 서기관 장로들 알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이 강도들도 그러지 못해. 그리고 저 양창직 목사도 잘 알지 못해서, 저 우리 홍길동 목사도 알지 못해서 끝까지. 그리고 예수님의 시, 사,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이 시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 그 영국군 중대장처럼 자기 몸을 버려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 모욕의 십자가 짊어지시고 거기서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니, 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사랑의 기도가 오늘 우리 가슴속에 들려오게 하시고 심령에 아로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주님 사랑으로 하나님 주님 사랑하게 하옵소서. 나도 십자가 짊어지고 그 뒤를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가지고 온 기도 제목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세 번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